<clears throat> 자, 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국사 수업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우리 시험 범위는 고려까지라고 선생님이 계속해서 얘기했죠. 고려까지 시험 범위에 들어가고 오늘부터 배울 조선이 이제 기말고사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조선의 음, 역사를 하는데 조선의 정치, 어, 경제, 사회, 어, 문화를 배워보도록 하죠. 오늘 중에서는 그 중에서는 오늘은 고조, 조선의 정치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도 고려와 마찬가지로 조선 전기에 국가 기틀이 마련되던 그 시기에 조선의 정치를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오늘 배울 내용 주제 십사, 유교적 통치 이념의 확립. 잠깐만요, 여러분. 어, 마이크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아, 됐다. 자, 자, 오늘은 유교적 통치 이념의 확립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자, 조선의 유교적 통치 이념 다 같이 선생님이 지금 어, 프린터 어, 첨부 파일에 올려놨어요. 그거 같이 보면서 수업 들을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수업 들으면서 중간중간에 가로쳐져 있는 빈칸 이거 써서 어, 이거 써서 과제로 제출해야 출석으로 인정이 될 겁니다. 수업 들으면서 빈칸 꼭 채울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이거 지우고. 자, 먼저 첫 번째 조선의 유교 통치 이념 하면은, 자, 유교 이념에 따라 조선이 건국이 되었어요. 왜? 신진사대부 출신, 성리학을 공부했던 신진사대부 출신 정도전이 조선의 설계자였으며, 이 정도전은 철저한 유교 성리학자로서 조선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이 유교 성리학 이념을 반영을 했었어요. 정도전이. 자, 첫 번째 키워드, 조선의 유교적 통치 이념 할 때 어떻게 통치했냐? 첫 번째 키워드, 왕도 정치를 실시를 했어요. 왕도 정치가 뭐냐면 국왕이 국왕이 예, 예, 예의 예절과 인, 어질인, 유교적 덕목이죠. 예와 인이. 이 예와 인을 통해서 백성을 교화시켜서 통치를 하는 거예요. 예와 인으로 백성을 교화, 백성도 유교적으로 어, 이끄는 그런 사람이 왕이고, 어, 백성을 교화시키는 게 왕의 임무다라고 하는 게 왕도 정치예요. 왕의 도리로서 정치. 자, 그와 반대로 강력한 왕의 힘, 음, 형벌 강하게 주고 어, 이런 강력한 힘의 억압으로 백성을 눌러가지고 통치하는 거는 이 왕도 정치와의 반대가 되는 어, 그런 거를 패도 정치라고 해요. 왕도 정치는 예와 인으로서 백성을 유교적으로 교화하는 그런 정치가 되는 거죠. 자, 그랬기 때문에 이러한 왕도 정치를 주장을 하면서 조선 백성의 도덕적 자발성을 도덕적으로 어, 예, 인, 어, 의, 뭐 신, 인의 예지, 신 이런 거 있겠죠. 이런 도덕적 윤리를, 이런 도덕적 자발성을 어, 이끌어내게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충효 이런 거 왕도정치, 왕도 예와 인으로 할 거니까 어, 이걸 백성을 교화를 통해서 백성들도 충효로서 어, 이걸 이끌어내게 되는 거죠. 알겠죠? 자, 그리고 유교, 아, 위계 질서, 상하 질서를 합리화하죠. 신분 질서, 조선에도 신분 질서가 있죠. 이런 걸 합리화하는데 유교 윤리에 따라 신분제는 당연하다. 왜? 최상위의 양반들은 어, 유교 윤리를 엄청나게 잘 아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정치도 유교 잘 아는 그런 사대부 양반들이 하는 거다. 그래서 이런 위계 질서가 꼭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유교로서. 자, 첫 번째 유교의 유교적, 아, 조선의 유교적 통치 이념으로서 왕도 정치를 실시하고 이 왕도 정치로서 백성의 도덕적 자발성을 이끌어내고 위계 질서를 합리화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백성을 교화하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유교를 알려주기 위해서 나라에서 편찬한 책들이 있는데, 먼저 세종 때 편찬한, 세종 때 편찬한 삼강행실도가 되겠습니다. 삼강행실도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삼강행실이죠. 유교로서 충신, 열녀, 효자, 어, 이런 사람들의 일화를 이렇게 글과 그림으로 표시한 게 삼강행실도가 되겠죠. 글을 아는 백성들은 글을 읽고 글을 모르는 백성들은 그림을 보게 해서 이런 유교 윤리를 백성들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거죠. 자, 대표적으로 음, 열녀 최씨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 이거 보면은 지금 이런 왜구들이 쳐들어왔을 때 열녀 최씨가 죽어서 의를 지키겠노라 라고 말하는 이런 장면이 있었던 거죠. 자, 이런 외적들의 침입에도 끝까지 저항했던 우리의 여성성, 여성상을 나타내는 이런 이야기도 담겨져 있었고, 자, 여기 효자 최루백의 이야기라는 것인데 이게 뭐냐면, 자, 이게 최루백이란 사람이었는데 아버지가 호랑이한테 잡혀먹었어. 어. 아버지한테 호랑이가 죽었어. 그래서 이 아들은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장면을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 이렇게 어. 자, 아버지가 호랑이에게 죽었다는 소식을 안 최루백은 호랑이를 직접 찾아가서 여기 내가 네가 내 아버지를 죽인 호랑이구나. 너도 오늘 죽일 것이다. 죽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호랑이를 때려 죽이죠. 자, 이렇게 때려 죽이고 와가지고 이렇게 한숨 자고 있는데 아버지가 어, 고맙다 이런 말 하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렸던 거예요. 이거는 효를 어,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쓰여졌던 내용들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백성들에게 유교적 윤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세종 때 삼강행실도를 펴냅니다. 유교 윤리서라고 보면 되겠죠. 유교 윤리를 보급하기 위한 유교 윤리서다라고 보면 되겠고, 여기 있는 국조오례이 같은 경우에는 성종 때 만들어진 책으로서 국가에서 하는 행사들 있잖아요. 행사, 국가에서 하는 행사들. 만약에 왕이 결혼을 한다거나, 어, 왕이 죽었거나, 아니면은 사신을 맞이할 때나, 어, 사신을 맞이할 때나, 어, 이런 행사들이 있을 때 이런 행사를 유교에 맞게 국조오례 다섯 가지 예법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게 국조오례이가 되겠습니다. 왕이 결혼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이런 이런 옷을 입고 이런 이런 절차에 따라서 해야 된다. 왕이 죽었을 때는 이런 이런 옷을 입고 이런 이런 절차를 따라서 해야 된다. 유교에 따라서. 음. 자, 이런 것도 국조오례로 정리를 해 놓은 것입니다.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이게 국조오례의 사진인데 지금 이것이 당시에 어, 그림과 같이 표현되어 있죠. 경복궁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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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에 따라서 만약에 국가적인 행사가 있으면 사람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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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고 다음 페이지 넘기면 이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을 것인지까지 정확하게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이것은 보니까 종묘와 관련된 그런 국조오례 제사 지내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 담겨져 있나 보네요. 자, 그리고 국조오례에는 어, 왕이 결혼, 혼인식 할 때는 이런 옷들을 입었다라는 내용들까지 그림으로 자 상세하게 표현해 놓았고, 여기 나오듯이 군례, 군례라고 하는 군사적 행사를 할 때는 어, 우리는 이런 이런 무기를 썼다, 뭐 신기전이라고 하는 어, 이런 무기를 썼다라는 것도 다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 군례라고 적혀 있네요. 국조오례의 어, 이렇게 돼 있으면서 이거 뭐 열전 뭐 이렇게 돼 있으면서 여기에 군례, 군대 행사를 할 때는 이런 무기들을 배치하였다라고 하면서 그림을 그려 놓았네요. 자, 이런 잠시만요. 어, 삼강행실도 국조오례의 이런 걸 통해서 유교윤리를 보급하려고 했고, 유교윤리를 유, 이거는 유교윤리를 보급하려고 했고, 국조오례를 통해서는 유교의례 어, 의식과 예법 이런 것들을 정리하려고 했었다. 국조오례라는 걸 통해서. 자, 배웠었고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정리를 하자면 삼강행실도는 세종 때 지은 것으로서 유교 윤리를 보급하기 위해 만들었다. 국조오례 같은 경우에는 성종 때 제작된 것으로서 유교적 예법을 정리한 것이다. 까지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다 왕도 정치의 이념에 따라서 왕이 예와 인으로서 백성을 교화하는 그런 일환으로 실시했던 정책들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자, 그런 다음에 유교적 통치 이념에 따라서 국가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법이라고 하는 체계가 필요하겠죠. 행정이나 어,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기 위해서 법으로서 다 이런 규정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미안해요. 다시 한 번만 더 설명할게요. 이러한 유교적 통치 이념을, 이런 유교적 통치 이념을 반영을 해가지고 전 백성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법을 만들게 되는데, 그런 법전들이 여기 나오게 됩니다. 맨 처음에 조선의 어, 설계자였던 정도전 개인이 만들었던 조선경국전 이런 책이 있는데, 이런 것까지는 아직 조선의 정식 법전은 아니었고 정도전이 개인적으로 쓴 책입니다. 자, 이런 조선경국전도 있고, 그리고 왕이 어, 당시 태종 임금이었는데 태종 이방원이 어, 조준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명령을 해서 조준도 같이 정도전과 같이 어, 국가의 건국에 도움을 주었던 신진사대부 출신이에요. 이 조준에게 왕이 명령을 해가지고 어, 정부의 법전을 한번 만들어라 라고 해서 만들었던 게 경제육전이 되겠는데, 이것까지도 아직 정식 법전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조선 경국전, 경제육전 따위에 이런 개인적으로 만든 법전이 있었지만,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만든 최초의 성문법은 바로 여기 있는 경국대전입니다. 여기 세조 때 만들기 시작해서 성종 때 완성을 시킨 게 바로 이 경국대전입니다. 이를 통해서 자, 이런 경국대전 법이 만들어지니까 사안이 생길 때마다 뭐 누가 범죄를 저질렀거나 이런 사안이 생길 때마다 왕이 그때그때 해결하라고 명령을 내릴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어, 사례집이나 그전에는 사례집이나 어, 중국 법전, 음, 이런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이렇게 처벌했다. 이런 사례집을 보거나 어, 중국 법전, 음, 당시에는 명나라 법전인 대명률 이런 거 보았었는데 이제 이런 것도 다 볼 필요 없고 이제는 경국대전 이거 하나만 보면 되죠. 그래서 이 경국대전의 편찬으로 이전에 비해서 통일된 성문법적 질서가 확립됩니다. 성문법적 질서. 성문법이 뭐냐면 이렇게 글로 쓰여져 있는 법이라는 걸 의미해요. 기록으로 남아져 있는 법. 알겠죠? 자, 이렇게 경국대전의 발간을 통해서 유교적 통치 이념이 완성이 되겠죠. 왕도 정치를 실시하고 국민들에게 유교윤리를 보급하기 위해 이런 것도 만들고, 국가적 행사를 하기 위해서 국조오례도 만들고, 그리고 유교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법전인 경국대전도 만들고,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제는 유교 이념에 따라서 통치체제, 국가체제, 고려의 이성 육부처럼 국가 운영 시스템을 만들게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부터 보죠. 어, 그거 하기 전에 경국대전 한 번 더 봐야겠네. 자, 세조가 처음에 만들려고 하는 거죠. 세조 때 시작을 해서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리기 위해 우리 현실에 맞는 법을 만들도록 하라라고 명령을 내리니까, 자, 관원들이 만드는 거죠. 경국, 나라를 다스리는 큰 법전이라고 하는 경국대전을. 자, 그래서 여기 나오듯이 남자는 십오 세, 여자는 십사 세가 되면 혼인할 수 있대. 이런 것들도 규정이 되는 거고, 여기 땅을 거래할 시에는 백 일 이내에 관청을 보고, 이런 것들도 이제 명확하게 법전에 기록되어 있게 되면서 통치가 이제 어, 엄청 법에 따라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 나오듯이 선생님이 아까 했듯이 조선 최초의 공식적인 성문법, 글로 쓰여지고 기록으로 남겨져 있는, 이렇게 되면서 여러 가지 사례집 보면서 일이 터질 때마다 어떤 사례집 보고 중국 법전 보고 이렇게 할 필요 없고 경국대전만 보면 되니까 통일된 성문법적, 경국대전으로 통일된 성문법적 질서가 확립이 된다. 의의가 있겠죠. 경국대전에 선생님이 만약에 시험 문제에 경국대전의 의의를 두 가지 쓰시오라고 하면은 이거, 이거가 되겠죠. 알겠죠? 뭐 기말고사 내용이니까. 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 아니고 뭐 다음번에 한번 더 얘기해 줄게요. 자, 다음으로 이제 유교 이념에 따른 통치체제 정비가 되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고려시대의 이성 육부처럼 국가가 운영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게 이 정부 시스템인 거죠. 자, 중앙에서 우리도 지금 국가 사무를 위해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나누어서 처리하고 있죠. 입법부는 국회, 행정부는 정부, 사법부는 법원 이렇게 나누어서 처리하고 있죠. 행정 업무도 아까 선생님 계속 이성육부한테 설명했듯이 저번 시간에 교육부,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 이런 업무 분야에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고 있죠.
자, 지방 업무도 도청, 시청, 동사무소 이런 데서 하듯이 조선에서도 이런 체제가 있었어요. 이성육부와 오도양계처럼 고려의 중앙제도 이성육부, 지방제도 오도양계 이런 것처럼. 자, 먼저 중앙제도 먼저 볼게요. 중앙제도. 중앙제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이거, 유교에서 유교 이념에 따라서 중앙정치도 국왕 일 인만 하는 게 아니라, 정치는 국왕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도 하는 거다? 사대부도 같이 하는 거다. 유교 이념에 따라서 사대부도 정치에 같이 참여하는 거다. 정치를 하려면 왕도 사대부의 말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중앙정치는 권력 분산과 어, 사대부의 말을 들으라고 하는 언론이 활성화됩니다. 그것을 바로 공론정치라고 합니다. 사대부까지 참여를 해서 함께 동, 정치를 하는 것을 공론정치라고 하죠. 그랬기 때문에 밑에 보면은 제일 최상위에 왕이 있고 그 아래 왕이 의정부에 명령을 내리면 의정부에서 여기 나오듯이 삼정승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 중심이 돼서 그 아래 관원들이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삼정승과 고위 관료들이 국정을 협의를 하고 왕이 명령이 내린 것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회의를 하고 어, 모든 기구들을 총괄했던 그런 게 있었겠죠. 왕이 명령한 것에 대해서 의정부가 협의를 하고 그것에 따라서 의정부가 이렇게 만약에 세금에 관련된 거라면 호족의 명, 호조의 명령을 내리고 군사와 관련된 거는 병조의 명령을 내리고 이런 여섯 개의 조, 이호래, 병형, 공, 조의 여섯 개의 조로 이루어진 업무 행정 분야별 업무가 분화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나누어준 프린터 보면은 삼사라고 하는 관청이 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삼사, 삼사. 주로 이 사대부들이 언론, 어, 백, 왕이 했던 정치를 비판하고 왕과 같이 한, 같이 정치를 했던, 협치를 했던 곳들이 바로 삼사가 되겠습니다. 삼사는 세 개의 사라고 보면 될 거예요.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이 되겠습니다. 사헌부는 관리들을 감찰하고 사간원은 왕의 명령에 대해서 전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간쟁도 하고, 홍문관은 여기는 학술기구, 어, 왕과 같이 함께 통치를 하기 위해서 사대부들이 학술 연구를 하던 기관이었어요. 사대부들은 여기 많이 진출을 해서 어, 언론 기능을 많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삼사 왕은과 대신들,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을 견제하는 어, 그런 언론 기능을 했다고 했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왕명 출납을 하는 승정원, 우리 영화 보면은 왕 옆에서 교지 읽는 어, 승정원의 제일 장관이 도승지라고 하는데, 이 도승지가 왕의 명령을 받아서 어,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이런 역할을 했던 거죠. 그리고 국왕에게만 충성하는 국왕 직속 특별사법기관이 따로 있었어요. 의금부라고 하는 의금부 소속 군대도 있었고, 자, 이런 기구들이 있었어요. 유교 통치 이념에 따라서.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면은 이게 지방제도가 되겠죠. 조선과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과 많이 유사하죠. 팔도 체제가 되겠습니다. 팔도, 함경도, 평안도, 황해도, 강원도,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자, 이렇게 팔도가 있고, 어, 그리고 따로 한성부라는 것도 있고, 그 아래 여기 있죠. 팔도. 팔도에는 지금으로 치면은 도지사와 같은 관찰사가 파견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우리의 시, 군, 구와 마찬가지인 부, 목, 군, 현이 있습니다. 병렬적으로 이거는 크기에 따라서 나눠졌던 건데, 거기에는 수령이 파견되죠. 지금은 사도라고 보면 되죠. 여기는 관찰사나 수령은 음, 군대가 음, 전쟁이 일어났을 때 군사적 업무를 하는 지역 사령관 역할도 했었고, 그리고 지방에서는 우리 시장, 군수, 군, 구청장처럼 지방 행정도 맡아 했었고, 그리고 각 지방에서 재판을 하는 사법까지 모든 역할을 했던 것들이 이 수령이나 사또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 군현 아래에는 우리의 지금 동 뭐 이런 거와 같이 면이 있고, 면 아래에는 리, 그러니까 팔도, 군현, 면리 이런 지방 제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알겠죠? 자, 각 지방의 사족들은 여기 있는 지방관이 있으면 각 지방의 사대부들, 예, 각 지방에도 사대부들이 있겠죠. 뭐 관직에 퇴직하고 남아있는 어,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런 전현직 관료들의 영향력이 커가지고 각 지방에서는 수령들도 당시 사또들도 사대부들, 사족, 그들의 무리를 사루, 그들의 무리를 사족이라고 하는데, 사족의 발언권이 너무 커서 그들의 이야기를 꼭 들었었어야 해요. 그만큼 조선은 유교 국가니까 사대부의 입김이 셌으니까 지방이나 중앙이나, 중앙에서는 삼사, 그쵸? 여기에 사대부들이 진출해서 정치, 왕과 대신의 정치를 견제를 하는 거고, 지방에서는 어, 이 사족들이, 사대부들이 수령을 견제하고 비판하고 이런 역할을 했던 거죠. 다 사대부들의 역할이 중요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교육기관으로서 음, 아, 이거 일단 지방제도 하기 전에, 아니, 교육제도 하기 전에 지방제도 먼저 할게요. 모든 군현에 지방관이 파견되었어요. 자, 원래 고려 같은 경우에는 모든 군현에는 어, 지방이 파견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조선시대 들어서는 모든 군현에 지방에는 사또들이 파견이 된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지방관이 파견된 곳이 주현이라 그랬고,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것을 속현이라 그랬어요. 우리 영화 보면 주인공, 음, 그리고 조연들 있었죠. 이렇게 보면 돼요. 이거 주인공이라고 보면 되고 얘네들을 조연이라고 해야 하면 돼요. 조연들은 주인공을 뒷받침하는, 그렇죠. 이 사람들이 주로 극을 이끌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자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 속한다고 해서 속현인 거예요. 지방관이 파견된 곳, 안 파견되지 않은 곳. 자, 그런데 조선시대는 이제 이런 것도 없고 모든 지방에 지방관 사또들이 파견이 됩니다. 그리고 특수행정구역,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특수행정구역. 부, 아, 향, 소, 부곡 따위의 특수행정구역들이 있었죠. 고려시대에는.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는 이런 특수행정구역 없어지게 됩니다. 알겠죠? 자, 특수행정구역 없어지고, 자, 그리고 다음 다음에 상피제라고 하는 제도 있고, 부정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특정 지역 출신의 관료들은 자기 지역에 부임하지 못하도록, 선생님이 만약에 김해 출신이라면 김해의 수령으로는 부임하지 못하게 하고, 아버지가 어, 거기 수령으로 있는 곳에 아들이 어, 거기에 부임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부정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제도가 실시되었다. 상피제, 피하는 거가 되겠죠. 음, 자기 출신지를 피하게 되는, 주로 출신지를 피하는 거예요. 왜? 동네 사람들 다 알잖아. 부정부패 다 할 수 있잖아. 그런 걸 막게 되는 거죠. 내가 김해 출신이니까 김해가 아닌 지역, 밀양이나 부산 이런 데 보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중앙제도, 지방제도 했으면 교육제도 봐야겠죠. 교육제도. 교육제도는 선생님 여기 표시는 안 했는데, 교육제도 같은 경우에는 최하급에 지금 초등교육기관 서당이 있을 겁니다. 서당. 서당은 초등 사립학교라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서당에서 어, 천자문, 그리고 뭐 소학, 어, 이런 거, 명심보감 이런 거 배운 다음에 초등교육이 이루어진 다음에 크게 나뉘어요. 공립과 사립으로. 공립 같은 경우에 나라에서 만든 공립은 향학, 아, 향교라는 곳이 있고, 그리고 사립 같은 경우에는 사립은 서원이라고 하는 사립중등교육기관이 있었어요. 공립은 향교. 근데 이 향교도 공립 중에서도 서울에 있는 것을 사부학당이라고 해요. 수도가 있는 곳에 어, 동서남북 어, 이렇게 해서 네 개의 부를 두었다고 해서 사부학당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립은 지방에는 향교, 수도에는 사부학당 있었고, 사립은 서원에 중등교육기관, 지금으로 치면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하는 거죠. 여기는 초등교육기관이 있었고, 최종적으로 고등교육을 받기 위해서 가야 되는 곳은 어디? 성균관이 되겠죠. 여기는 고등교육을 하는 지금의 대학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 성균관 출신들이 나중에 과거 시험을 보고 과거에 합격해서 관리가 되는 게 되는 거죠. 지금 조선시대의 교육제도까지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조선의 유교 통치 이념하면서 어, 왕도정치 했었고, 어, 왕도정치 했었고, 유교 윤리를 보급하기 위해서 삼강행실도, 국조오래의 이런 책도 편찬했다는 내용 배웠었고, 여기 나오듯이 어, 삼강행실도는 어떻게 되어 있으며 국조오래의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것도 같이 보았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런 유교 이념에 따라서 왕도 정치를 실행하기 위한, 실현하기 위한 정치 제도로서 여기 나오죠. 음. 의정부 육조 체제에 따라서 여러 체제들이, 여러 기관들이 만들어지고, 선생님 설명하지 않는 교과서의 기구들, 뭐 산, 사헌부, 사간, 홍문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했었죠. 여기 뭐 그림만 없을 뿐이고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유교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법전인 경국대전도 보았었고, 경국대전의 의의로서 조선 최초의 공식적 성문법, 공식적으로 쓰여진 글로 남겨져 있는 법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부터는 통일된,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통일된 경국대전만 보면 되기 때문에 통일된 성문법적 질서가 경국대전으로 확립되었다까지 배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나오듯이 중앙제도, 지방제도로서 팔도에는 관찰사, 도지사급의 관찰사가 파견이 되고, 그 아래 부목군현에는 수령이 파견되고, 그 아래 면, 리가 있었고, 면에는 면장, 리에는 리정, 마을 단위에 몇 개의 마을이 모이면 면이 되는 거고, 리는 마을 리자죠. 자, 이렇게 중앙제도, 지방제도 보았으며, 여기 있는 조선 지방제도의 특수성, 조선 지방제도는 이렇게 다르다, 이전보다는. 이렇게 하면서 세 가지 정도 보았습니다. 모든 구년에도 지방관이 파견되고, 선생님이 만약에 조선 고려의 지방제도 주고 오두양계 주고 조선의 지방제도 주고 조선의 지방제도의 특징을, 특수성을 쓰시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모든 구년의 지방관이 파견되었다, 특수행정구역이 없었다, 상피제가 있었다, 이 정도 쓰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렇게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교육제도, 초등교육기관으로서 사립 서당이 있었고, 중등교육구로서 수도 서울에는 사부학당, 그리고 각 지방에는 향교가 있고, 사립 중등교육기관으로서 서원, 사대부들이 세웠던 서원이 있다. 그리고 이들 중에서 관리가 되고자 하고 고등교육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성균관에 진학을 했다까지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수업 시간보다는 좀 빨리 마쳤어요. 이십팔 분 정도 지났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너무너무 오늘 수고했습니다.